안녕하세요 자린이 여러분, 자저씨입니다. 오늘 먹어볼 요리는 사리곰탕에 순대를 넣어 먹으면 진짜 맛있거든요. 그래서 요거를 소개시켜 드리려고 사리곰탕 컵라면을 하나 준비했고 순대도 포장해왔어요. 옛날에 3,000원 했는데 요거 4,000원 하더라고요. 이제 들깨가루랑 후추, 맥주는 다 떨어졌어요. 아, 맥주 사와야 되는데 맨날 까먹네. 물을 표시선보다 살짝 조금만 더 넣어주세요. 그리고 닫고 4분 동안 떠들어 봅시다. 적당히 시간이 지났으면 으뜨! 조심하시고, 아 뜨거! 여기다가 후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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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후추는 많이, 그리고 들깨가루, 들깨가루도 많이. 사리곰탕 컵라면에 순대 넣은 아주 간단한 그냥 야식이죠. 야식이 완성됐어요. 아, 그래도 여기다 담아놓으니까 좀 그럴싸해 보이지 않아요? 아, 저 여기다 김치를 같이 먹어야 되는데, 근데 이 시간에 여기다 김치 같이 먹으면은 다음날 눈 안 떠져요. 눈이 막 이렇게 될 거예요. 여러분, 라면이랑 김치랑 같이 먹는 거 몸에 되게 안 좋으니까 가능하면 같이 먹지 마세요. 아, 건강 생각했으면 라면을 먹지. <laughs> 진짜 시중에 파는 순대국밥 막 생각하면 안 되고요. 그거는 다대기가 다대기? 다대기가 일본어인가? 사투리인가? 양념장이 들어가잖아요. 여러분, 사실 뭐 대단한 맛이나 레시피는 아니고 그냥 사리곰탕에 순대를 곁들이면 더 맛있게 먹을 수 있다 정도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거기다 후추 넣으면 진짜 맛있고, 혹시 돈 좀 있어서 저처럼 들깨가루 있으신 분은 들깨가루 넣어서 드시면 훨씬 더 맛있으니까 사리곰탕 좋아하시는 분은 한번 해 드셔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맛있어요 진짜. 그리고 요거 먹고 후식으로 요거 먹으면 돼요. 제가 지금 그럴 거거든요. 허차! 난 좋았다! 다들 맛있는 자취생활 하세요. 빠이! 또 라이브 방송 꺼야지. 어떻게 끄지? 잠시만.